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후회하는 채용검진 미리 준비하세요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많은 지원자들이 회사에서 실시하는 채용검진이죠. 채용검진이 통과돼야 입사가 결정이 될 거 아닙니까? 다 돼도, 그죠? 근데 채용검진에서 탈락하는 경우를 종종 보았습니다. 왜일까요? 지원자 본인은 건강한 청년이며 그동안 아무 일이 없었다고 자신했는데 말입니다. 안타까운 일이 종종 발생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채용검진 시 긴장하여 혈압이 급격하게 올라가는 긴장성 혈압. 여러분들 높은 사람을 이렇게 갑자기 만난다면 혈압이 막 조근조근 할 거 아닙니까? 그게 긴장성 혈압이라고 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채용검진 날 마라톤을 하거나 급격한 운동을 하거나 하면 평소보다 혈압이 많이 올라갑니다. 5km, 10km 마라톤 하고 나면 며칠 동안 혈압이 높습니다. 제가 실제 봤습니다. 긴장성 혈압도 올라간 친구도 봤고 마라톤에서 올라간 친구도 봤습니다. 안타까운 경우죠. 이런 경우가 없었으면 좋겠는데 본인이 회사의 관리 범위에 벗어나서 탈락돼도 속상하고 안타까운데 건강한 청년이 이러한 일로 대비하지 못해서 탈락되면 얼마나 속상하고 안타깝겠습니까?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평소에 알고 하면 이상 없는 검진이 될 수 있는데 후회하는 사례가 발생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부분을 해결하려고 전문가도 만나보고 인사팀 담당자도 만나봐서 의견을 많이 구해봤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미리 대비하면 해결하시는 관리보험 안에 들어오시는 항목도 있구나 라는 확신을 가지고 이 자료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통상 이런 안내가 되고 있죠. 제가 이번에 검사 항목에 해당되는 신체 계측부터 심전도 검사까지 항목이 있는데 이 중에 혈압과 소변 검사, 그 다음에 혈액 검사에 해당되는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제자들에게 이런 얘기를 합니다. 채용을 대비한 제자들에게 항상 이런 얘기합니다. 사전에 미리 동네에 가서 채용검진에 대비한 예비검진을 받아보고 문제가 있나 없나 확인을 해서 미리미리 대비 좀 하면 좋겠다 하고 항상 권고를 했습니다. 이렇게 해도 문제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지만 대비돼서 합격한 경우를 더 많이 봤습니다. 사전에 준비하면 가능한 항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보통 건강검진 항목별 정상 수치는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나옵니다. 요거 외에도 또 있습니다. 그렇죠? 먼저 혈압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혈압은 정상은 수축 혈압은 120 이하, 이완기 혈압은 80 이하이죠. 여러분들 이렇게 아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정상 범위는 이렇게 들어가지만 회사에서 요구하는 관리 범위는 뭐 회사에 따라 좀 틀리긴 하지만 고혈압이 130이 좀 넘어간, 130부터 130 한 3, 4 정도까지 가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은 회사마다 좀 틀리기 때문에 여러분 참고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관리 범위를 벗어날 때 대처 방법 참고하는 두 가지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동네 내과 검사에서 혈압이 관리 범위를 벗어나는 경우와 회사 채용검진 시 혈압이 높게 나올 경우 어떻게 대처할 것인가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동네 내과입니다. 이건 예의가 필요 없어요. 의사 선생 담당 선생님의 지시를 반드시 따라야 됩니다. 그래서 미리 여러분들 당일날 받지 말고 미리 받으라는 겁니다. 또 이것뿐만 아니고 아까처럼 뒤에 얘기할 이런 부분도 다 의사에게 지시를 받고 따르면 정상적으로 회복되는 게 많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체형검진 전일은 아까 얘기한 것처럼 조깅이나 마라톤, 헬스 등 무리한 운동, 급격히 혈압 올라가서 떨어지지도 않습니다. 꼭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무리한 운동. 그 다음에 충분한 수면. 이건 내 실제 이런 일이 있었어요.
8시 거리 회사 그 채용 8시 반 정도까지 8시 반 이전에 도착을 하라 하니까 한 8시 뭐 전후에 도착하려고 또 거리가 멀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새벽에 출발하게 됐습니다. 또 새벽에 출발한 친구 어떻습니까? 늦잠 자고 늦게 일어난 버릇한 친구가 걱정이 되니까 밤에 잠을 못 자고 뒤척였답니다. 이 친구가 채용검사 탈락됐어요. 그래서 내가 이 친구는 거기다가 사전검진을 미리 받아서 정상으로 나온 친구였습니다. 그래서 내가 나중에 알고 보니까 수면 부족으로 인해서도 그런 문제가 발생될 수 있다. 전문가한테 물어봤습니다. 답답해서. 추측이죠, 이건 또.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회사에서 채용검진 중에 혈압이 높게 나올 경우입니다. 첫 번째, 담당자의 양해를 구한 다음에 20, 30분 정도 차분하게 저 따로 가서 시원한 데서 휴식을 취한 후에 재측정하여요. 또 거기다가 추가적으로 긴급 혈압 낮추는 지압법 이용하면 아주 도움이 됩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방법과 두 번째 방법을 동시에 하시기 바랍니다. 이건 미리 사전에 여러분 테스트해 보십시오. 테스트해 봐야 됩니다. 그리고 이번에 이제 두 번째 혈압을 낮추는 인형뿔 지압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건 제가 임의대로 한 것이 아니고 TV조선에 방영된 내 몸 사용 설명서에 나온 사항입니다. 인형열을 눌러라 이렇게 하면 혈압이 낮춰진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인형열이 어디냐면 목울대죠. 목울대 좌우측. 여러분들이 만져보면 경동맥이 뛰는 것이 느껴집니다. 툭, 툭 느껴집니다. 그 자리입니다. 여기를 동시에 누르는 것이 아니고 절대 금지라고 그랬죠. 동시에 누르는 것이 아니고 어디 누릅니까? 엄지와 교대, 검지 교대로 5 내지 7초씩 가볍게 5분간 한쪽에서 2.2분 30초 정도 되겠죠. 가볍게 누르기를 교대로 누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시행해 본 결과 실제 테스트해 보니까 5 내지 15 정도 낮아졌음을 직접 확인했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유튜브에 한번 보면 나올 수도 있을 겁니다. 사람에 따라 다를 수 있겠죠. 그렇죠? 참고 바라며 여러분께 미리 연습해보고 측정 전후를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미리 뭐 계단을 좀 급하게 올라온다고 해가지고 혈압을 좀 상승시켜 놓고 나서 한번 해보십시오. 그러면 떨어짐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간수치입니다.
이건 일종 전문가인 간 수치가 정상 범위를 벗어날 때 단기간, 완벽하게 되지는 않지만 우리가 최선을 다해야 하기 때문에 단기간에 최선을 다하는 법입니다. 현진약사 추천입니다. 일단은 간 수치가 정상 범위 벗어나면 의사 선생님의 지시를 받고 그 다음에 보완으로 이렇게 해야 됩니다. 뭐 이건 의사 선생님도 물론 권하는 사항입니다. 간에 안 좋은 음식 피하기 당연하죠. 닭고기, 음료수, 무슨 음료수입니까 이게? 케이크, 빵, 쿠키, 술, 담배, 스낵류 다 안 좋죠. 고포화지방, 고탄수화물, 고당류, 가공식품이죠. 간에 부담을 주게 됩니다. 여러분이 입사하시겠다면 지금부터라도 피하시길 적극 권고드립니다. 간에 좋은 음식 섭취하기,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음식, 야채, 채소, 과일들, 양질 단백질. 지금부터라도 어머니께 말씀드리고 여러분의 식단을 바꾸십시오. 여기 근데 빼긴 했지만 뒤에서 설명하겠지만 짠 음식도 들어가요. 피한 음식 중에. 항상 충분한 과일, 채소, 과일들 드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충분한 휴식과 수면 취하기. 이건 뭐 100번 얘기해도 누구나 다 이런 얘기 하죠. 이렇게 이것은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나는 습관을 버리셔야 됩니다. 지금부터 연습해보면 됩니다. 미리 한번 자보시면 충분히 됩니다. 또 모임도 자제하고 미리미리 귀관하고 이렇게 꼭 부탁을 하겠습니다. 적절한 운동하기. 이것은 전문가 의견 따라 조금씩 다를 수 있습니다. 왜? 다른 이유가 없습니다. 신체 조건이 틀리기 때문에, 각자 틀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본인에 맞는 과도하지 않은 적절한 수준으로 운동하시기 바랍니다. 소변검사입니다. 소변검사는 요로계 이상뿐만 아니라 전신적인 내분비 대사질에 대한 정보도 알 수 있다. 따라서 각종 신체검사에서 필수적으로 들어갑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권고하신 것이 하는 것은 뇨당, 뇨단백, 뇨잠혈이 관리 범위를 이상이 나타났을 때 최선을 다하는 방법입니다. 우선 첫 번째는 전문가이신 의사 선생님의 지시와 치료를 받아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미리미리 받아야 되는 겁니다. 특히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이런 사례를 많이 봤습니다.
소변에 포함된 당분의 상태를 보는 거예요. 뇨당은. 혈압 속에 포당이 높은 상태가 유지된 것은 당뇨병이죠. 그렇죠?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뇨단백, 신장의 기능을 조사하는 방법입니다. 이게 뭐 과도한 흡연 운동이나 흥분, 심한 스트레스 뭐 이렇게 받으면 일시적으로 할 수도 있다고 얘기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뇨잠혈, 말 그대로 소변에 피가 섞이는 거. 이럴 땐 빨리 빨리 문제가 되면 검사받고 의사 선생님의 치료를 받아야 되겠죠. 그래서 미리미리 받으라는 겁니다. 하루 이틀 만에 이게 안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뇨단백에 대비하는 중요 포인트. 뇨단백뿐만 아닙니다. 이것은. 짜게 먹지 않는 습관이 단백뇨 줄이는 좋은 방법이다 얘기할 수 있습니다. 항상 평상시에 적절한 운동 꼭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여기 나온 것처럼 지금부터 채용하겠다, 입사하겠다 하면 이게 부대찌개 좀 짠 거 드시면 안 됩니다. 여기 젓갈 드시면 안 됩니다. 반드시 지키셔야 됩니다. 아침에 건강한 채소로만 드셔도 충분히 됩니다. 건강한 몸과 마음을 만드는 한 방법이 될 수 있다. 면접 때도 내가 이러이러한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서 문제가 있어서 난 건강식단으로 어떻게 어떻게 계획적으로 체계적으로 실천해서 건강한 몸을 만들었습니다 하는 사람을 채용하게 되는 겁니다. 신체 검사 결과 조금이라도 문제가 있다 되면 소홀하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쉽게 넘어가면 안 됩니다. 최선의 선택을 세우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는 의사 선생님의 지시를 받고, 두 번째 제가 소개해드린 여러 방법들을 보완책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채용검진과 관련되어 지원자 여러분이 미리 준비하고 대비하면 회사가 요구하는 정상 관리 범위에 들어가는 채용검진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다고 확신하고 거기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